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치킨더홈이 자가격리 중 광고 프로젝트 불참으로 이찬원에게 계약금 배상 요구, 배상금은 얼마입니까? 충격적인 금액 공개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치킨더홈은 전국에 일련의 새로운 치킨 프랜차이즈를 개점했습니다. 이찬원은 원래 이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신상품과 지점 프로모션에 참여해야 했지만 현재 코로나19 확진자와의 접촉으로 자가 격리 중이어서 전속 모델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이찬원이 이런 이유로 치킨더홈 배상해야 하는 것인지 궁금해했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저희는 치킨더홈 관계자에게 연락했습니다. 관계자는 이찬원이 우리의 전속 모델라서 이번 코로나19 사고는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무도 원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찬원이 광고 계약을 배상해야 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양측은 여전히 긍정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치킨더홈 관계자는 그의 회사 대표가 이찬원에게 전화를 걸어 이찬원의 건강을 안부하기도 했다는 것도 덧붙였습니다. 치킨더홈의 이런 행동은 이찬원의 팬들과 네티즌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싱그러움이 시선을 강탈한다. 7월 27일 쇼플레이 엔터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정동원 생기발랄 자연과도 찰떡인 동원이의 뽕숭아학당 58의 비하인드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영상 속 정동원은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를 앞두고 연습에 한창인 모습이다. 영상 중간 즈음 핸드폰을 들며 깊은 밤을 날아서의 노래와 안무를 연습하는 정동원의 곁에 이찬원이 춤을 추며 등장했다. 이찬원은 손을 돌돌 돌돌 마는 동작과 아련한 표정까지 더해 귀엽고 싱그러운 소년미를 한껏 발산했다. 만약 세상에 싱그러움을 표현하는 한자가 있다면 싱그러울 도라고 해야 할 것만 같은 수준. 한껏 청량한 싱그러움을 발산한 이찬원은 정동원과 또동 케미를 보이며 누리꾼들의 시선을 끌었다. 안무를 함께하다 정동원이 틀어놓은 1년 전 영상을 발견한 이찬원. 그는 1년 사이 훌쩍 큰 패밀리가 떴다 막내 동생 정동원을 sweet하게 바라보았다. 귀여운 막내 동생을 바라보는 그의 눈에는 대견함이 가득했다. 이찬원은 과거 아는 형님 출연 당시 대중목욕탕에서 정동원의 아빠로 오해받았던 에피소드를 털어놓은 적이 있다. 경연 초기 함께 대중탕에 갔다가 정동원의 팬으로부터 아빠가 점네.
라는 소리를 들은 것. 불과 1년여 만에 그렇게 어렸던 삐약이 정동원은 어느새 훌쩍 자라 이찬원과 키재기를 할 정도가 되었다. 한편 정동원이 자라는 사이 오히려 더 풋풋해지고 어려진 이찬원. 둘이 어깨를 맞대고 찍은 사진은 더도 덜도 없는 미소년 단짝 친구 같아 보인다. 이에 정동원과 이찬원이 뿜어내는 소년미와 형제애는 랜선을 타고 많은 누리꾼들의 마음을 싱그러움과 훈훈함으로 채우고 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